첫 이유식.
승우 이유식 들어갑니다. 처음 먹이는 거라 어설플 수 있음 주의.
어, 과연?
어떡하지?
잘 먹여봐.
아, 이렇게 해서. 오, 자, 승우야, 여기. <laughs> 자, 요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먹을 건지 몰라.
승우야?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오, 줘봐.
아마.
줘봐, 그거. 자꾸 이걸 보는데.
오, 먹었어요.
먹었어. 자, 여기다 두고 떠자. 그냥 떠, 떠.
맞아, 이거?
또 내가 안 보이게 치울게.
이걸 이렇게 해야 돼. 응, 잘 먹네. 아.
싫어, 싫어. 어,
오!
잘 먹는다.
오!
잘, 그 뭔가 표정이, 표정이 살짝 미묘한데?
승우야, 어때?
어, 더 먹어.
어, 괜찮은데?
더 먹어. 저기, 여기.
그, 숟가락, <laughs> 잠깐만, 승우야. 어, 무난한데?
그 저번에 약 먹을 때도 잘 먹긴 했어. 어, 이제 먹을 거라는 걸 깨달은 것 같아.
잘 먹는다. 자. 아니야? <laughs> 안 이상해, 승우야?
다 흘리네.
아, <gasps> 잘 먹는다.
<laughs>
<laughs> 다 먹었어요? 아, 뭐야? <laughs> 어, 잘 먹는데?
그러니까 잘 먹네. 뭐야, <laughs> 빠는데? 안 먹고 숟가락을 빨아.
쩝쩝. 음.
이게 그냥 이거 다 줘도 되겠다.
아, 받아 먹어.
쩝쩝.
너무 잘 먹는데? 아빠가 줘볼래?
이렇게 얌, 이렇게 얌전하지? 근데,
그거 조금씩 주는 게 좋을 거야.
음,
어우, 좋아. 아우, 좋아.
음, 아이고, 손가락으로 잡았어. 코에 묻고 난리다, 난리. 세수를 해야겠는데, 밥 먹고?
음.
안 보이게 치워. 음, 음미하시네?
잘 먹어.
음, 조금씩 주니까 잘 먹네. 아, 이 정도씩 주면 딱 되네.
아이고 잘 먹어, 아이고 잘 먹어. 음,
어느 세월에 주냐, 이거? <laughs> 백 번은 떠먹여야겠다. 줄줄 샌다.
아이고 잘 먹어.
먹을만 한가 봐. 진짜 이유식도 잘 먹고,
그러니까 인상 찌푸리거나 이런 것도 없네.
음, 그냥 주는 대로 다 먹어.
여기까지 찍을까 그러면?
응? 음.